Gobos Light에 대한 설명인데요. 뭐 약간 이런 느낌 나는 거, 이런 거 느낌 나는 거는 위에 라이트 앞에 알파를 뺀 이미지를 집어넣거나 이런 판때기를 놓고 sunlight 같은 강한 걸 때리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이제 이걸로 해서 애니메이션을 시켜도 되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 시켜주고, 여기다가 뭐 다른 object를 솔직히 놔도 괜찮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하나를 더 놓는다거나 해서 이걸로 애니메이션을 시켜주기도 하고요. 근데 area light 말고 area light 같은 경우는 라이트를 뒤에서 때린다 하더라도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고요. 만약에 sunlight를 만약에 빼버릴게요. Sunlight를 빼면은 area light의 힘만으로는 이거를 아무리 많이 준다 하더라도 그냥 전체 주변광까지 다 먹기 때문에 나오진 않고요. 보통은, 보통은 spotlight나 sunlight로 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같이 key light 같은 경우만 sunlight하고 key light만 주게 되면은 이렇게 너무 그림자가 너무 강하게 지기 때문에 이때는 area light를 사용해 가지고 area light는 Shift A 보면은 혹시나 몰라서 sunlight, spotlight, area light인데 area light 써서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강하다 싶으면은 오십, 십 뭐 이렇게 줘도 되고요. 이게 지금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할 수 있고요. 이건 이제 판때기나 아니면 다른 그림자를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거 외쪽으로는 똑같이 여기 지금 area light는 끌게요. Area light는 끄고 spotlight를 만들어 놓으면은 spotlight를 만들어 놓고 이거를 손으로 줘볼게요. 손으로 주고 앞에 plane 하나 만들어요. 만들어서 앞에다 가려줄게요. 가려주고 이거를 이제 shade 가서 이 이미지를 알파 이미지를 하나 만들게요. New를 만들어서 여기서 Shift A 눌러서 보로노이를 찾아볼게요. 보로노이를 찾고 Shift A 눌러서 color ramp, color ramp를 사용하고 color ramp를 distance를 텍스트에 집어넣고요. 이걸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의 이미지가 나오죠. 이미지가 나오는데 이거를 좀 더 강하게 바꿔볼게요. 강하게 바꿔봐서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걸로 보여주려고요. 그러면은 이거를 컬러를 알파에다 넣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넣으면은 이 상태에서 뭐 랜덤으로 조금씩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시켜도 되고요. 지금 구멍 뚫린 곳으로만 빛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혹은 아까 같이 나뭇잎이 같이 움직이는 것 같은 경우는 요건 다시 끌게요. 요 spotlight에다가 use node를 클릭을 하면은 이 spotlight에 대한 노드가 나와요. 노드가 나오면은 이걸 다시 컨트롤 T를 누를게요. 혹시나 이 부분 같은 컨트롤 T 눌러서 이게 안 나온다면은 이거는 보통 Blender 쓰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다 당연히 했을 테니까 Node Wrangler를 NOD, Node Wrangler가 체크되어 있어야 돼요. Node Wrangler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 이 spotlight에 아까 전에 판을 대긴 했는데 이제는 이 spotlight에다가 그냥 이미지를 박을게요. 그러면은 오픈해서 지금 제가 다운받아 놓은 게 있는데 하나는 영상이고 하나는 그냥 검정색과 흰색의 이미지예요. 그러면 요걸 이렇게 할게요. 그런데 이미지가 나오진 않죠. 이거는 노멀을 벡터로 연결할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나와요. 그럼 좀 더 막 리얼한 느낌의 이미지가 되죠. 근데 이게 너무 어두워요. 어두울 경우 같은 경우는 area light를 하나 설치해서 알엑스 구십 도 넣고요. 뒤에 살짝 이렇게 넣으면은 아까보다는 괜찮았죠? 아까는 너무 어두워서 이게 만약에 지금 이 area light에 라이트 옵션을 보면서 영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진해지고요. 근데 너무 진하면은 물체 자체가 안 보이니까 이거는 자기가 원하는 색감 정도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백을 두면은 많이 날아가긴 하겠지만은 저는 그냥 오십 정도 적당해서 오십 정도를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영상 같은 경우가 있다. 저는 지금 영상을 다운로드 받아놨는데 이건 다시 area light 잠깐 끌게요. 그리고 아까 spotlight를 클릭을 하고 아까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장의 이미지인데 이미지 말고 이거는 영상도 있, 영상을 클릭해 놓고 영상을 찾아와 와가지고 이쪽에 오면은 이 영상에 대해 여기도 똑같이 이 view창에서도 N을 누르면은 이 view창에 대한 정보가 세부 정보가 나오잖아요. 여기서도 여기도 shader 창에서 N을 누르면은 여기 노드에 대한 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 지금 프레임은 누르면은 내 지금 전체 프레임 영에서 이백오십 프레임이 설정되어 있으면은 아까 같이 영에서 일 프레임에서 이십오, 일 프레임에서 이백오십 프레임 설정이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보면은 애니메이션 모드로 갈게요. 여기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안 되죠. 안 되는 거는 얘가 지금 재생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이 부분은 다시 아까 전에 이 노드에 가서 auto refresh가 있거든요. 이걸 누를게요. 누르고 다시 애니메이션으로 가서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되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아까, 아까처럼 너무 진하니까 Area Light 키고요. Area Light 가서 지금 오십으로 되어 있는 거를 한 육십? Area Light 가서 이거를 삼십? 이십? 십? 뭐 이 정도가 저는 그냥 느낌이 괜찮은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지금 제 전체 씬에서 보면은 여기서는 상관이 없는데 이게 전체가 지금 요만큼의 원밖에 안 보이잖아요. 좀 더 크게 해주고 싶다고 하면은 이 영을 지금 이 spotlight에 대한 옵션이요. 옵션을 좀, 좀 spot size를 키울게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지금보단 좀 자연스럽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경계선이 이렇게 보이니까 이거는 매핑에 가서 좀만 줄여줄게요.